오! 어, 요즘 테드TV 어, 와꾸 좀 괜찮아진단 말이야. 지렸고 나이를 거꾸로 먹고 있는 테드짱입니다. 오늘 컨텐츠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테드 후원 시스템을 이용해서 상점을 클릭하시면은 후원 대상 테드라고 뜹니다. 어, 링크를 클릭하셔서 게임에 들어가시면은 후원 대상이 뜨니까 이 상태에서 보석을 구매하시면은 저한테 이게 떨어지니까 어, 이전 영상을 보셔가지고 여러분들 투표를 지속적으로 좀 받고 있습니다. 아마 오월 한 중순쯤에 이전 영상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딱 세 개 중에서 제가 선택을 해서 테드TV 커뮤니티란에 제가 제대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하실 때는 어, 후원 대상 테드 뿅 잊지 마세요. 클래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바로 컨텐츠, 아, 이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컨텐츠인데 기존에는 못했습니다. 시도를 못했어요. 왜냐? 바로 캐릭터를 클릭하시면은 이 체험 버튼이 없어서 제가 테스트를 제대로 해보고 싶어도 못했는데, 바로 브롤스타즈에서 가장 강력한 소환물은 어느 캐릭터인가 라는 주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뻔하죠? 지금 나와있는 것 중에서는 니타, 짜세, 조페니, 그리고 타라, 짜응, 그리고 팸, 이렇게 소환물을 소환을 할 수 있는 궁극기를 좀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좀 플레이를 좀 하겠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잠깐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보시면은 어, 니타나 어, 화면에 보이시는 타라 같은 경우는 소환물이 자체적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인게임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사람처럼 움직일 수 있죠. 근데 이 귀요미 제시와 이 페니와 이 팸의 소환물들은 기계처럼 딱 고정을 시키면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설치를 좀 제대로 해서 좀 공평하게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잠깐 테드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일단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오케이, 타이머치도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시바! 어, 니타로 가보도록 하겠고요. 궁극기를 지금 어떻게 쓸 거냐면은 어, 이 움직이는 투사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쪽 사이드에 좀 뺄게요. 이렇게 빼서 시간을 정확하게 좀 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빼고, 반대로 그 움직일 수 없는 페니나 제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정중앙 가운데 이렇게 두겠습니다. 왜냐면은 사이드에 빼면은 어, 여기 끝에 있는 요런 녀석들이, 요 노란 선에 보이는 요런 녀석들이 아마 사거리가 제시가 아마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하도록 하겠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팅을 좀 하기 위해서 니타 귀요미 왼손으로 궁극기를 써서 뛰는 순간 스탑워치 타임도 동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우들 누님들 형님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시작됐습니다. 개소리가 딱 나면서, 참고로 스타파워가 있기 때문에 스타파워 없으신 초보자분들 잘 모르시는데 저게 지금 스타파워 효과예요. 저 파란 색깔, 초록 색깔이 곰돌이가 때리면은 니타의 피가 차고, 니타가 상대편을 때리면은 곰돌이의 피가 차는 이런 약간 좀, 이걸 뭐라 그러지? 약간 그 어, 아우, 이걸 전문 용어, 게임 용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어쨌든 어, 곰돌이 분위기 좋습니다. 저는 스탑을 정확하게 좀 하기 위해서 일단 대기를 좀 타도록 하겠고요. 남은 로봇 개수가 대략 여섯 마리 정도 삼십 초를 넘어섰습니다. 이 싸다구를 이렇게 후려 갈기는 게 생각보다 이게 괜찮은데? 아, 약간 좀 이동 동선이 있어요. 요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사십삼 초 육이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기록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체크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케이, 두 번째 주자는 바로 타라입니다. 이 체험장, 연습장이 생기기 전에 타라의 그 소환수를 정확하게 저희가 파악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굉장히 빨리 죽기도 하고 어, 이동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누가 누굴 때리는지 정확히 몰랐는데 오늘 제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중앙에서 이렇게 곰돌이를 소환하면 상관없는데 이걸 사용하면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좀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이드로 한 이쯤에, 한 이쯤에 빼면 되겠죠? 한 이쯤이면은 비슷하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기대가 됩니다. 스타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나왔죠? 나왔습니다. 아, 네 방 컷이 나오네. 지금 보니까 곰돌이는 세 방 컷인 걸로 제가 봤거든요. 타라는 근데 현재 네 방 컷입니다. 카드를 이용을 해서 상대편의 싸다구를 마무리가 되면서 오십사 초 육이 나왔습니다. 오십사 초 육. 요것도 체크 체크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은 바로 제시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리셋 한번 살짝 때려주고, 제시는 왼쪽 하단에 두면은 어, 우측 상단에 있는 녀석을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중앙에다 제가 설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네방 컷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한 이쯤에 소환을 좀 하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에 페니도 비슷하게 형님들 갈 거예요. 그래서 소환하는 순간부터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My friend. 투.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빠른데요? 생각보다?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발에 한 놈이 죽어나가는데 끝나기 직전이죠? 아유, 한, 뭐야? 에? 아, 잠깐만. 아, 이상해. 방금 전에 뾱뾱이가 삑사리가 났어요. 이거 리플레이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나 이거 방금 전에 죽는 줄 알고 죽는 타이밍에 딱 눌렀거든요? 죽는 타이밍에 눌렀는데 뾱뾱이가 마지막에 삑사리가 났어요. 내가 잘못 본 건가? 어, 이거는 좀 의외인데요? 제시의 일 차가 지금 삼십구 점 팔이 나왔는데 이거보다 좀 더 짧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거 뭐지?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센터 중앙을 좀 더 올라가야겠네요. 좀 더 올라가고 삼십구 점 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진짜 삑사리였는데 쓰리, 투, 원 하!
어, 방금 전에도 삑사리가 났어요. 와, 뭐야 이거. 어, 삑사리가 나네? 오케이, 영 점 영팔 초를 앞당겼거든요. 아, 저 알고리즘 알았습니다, 형님들. 아마 그 편집자 형님이 제가 말할 동안 이 영상에 좀 띄워주실 텐데, 뾱뾱이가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안 쏘네요. 지금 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부채꼴 모양이 살짝, 아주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뾱뾱이가 제 왁구가 뾱뾱이가 쏘는 거라고 치고, 여기 삼각구도를 이렇게 좀 형성을 하면은 이렇게 뾱뾱뾱뾱뾱 쏘는 게 아니라 뾱뾱뾱뾱뾱뾱뾱뾱뾱뾱뾱뾱뾱 약간 좀 이렇게 쏴요. 어, 저는 이거를 그 뭐지, 부채꼴로 살짝 퍼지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삑사리가 많이 난 거를 실제 유저들과 삼 대 삼이나 showdown에서 겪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가만히 서 있는 상대로도 삑사리가 난다는 거는, 제시야, 어, 수리 좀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지금 타워 상태가 어, 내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한 메커니즘이랑 약간 좀 달라서 반대로 보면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굉장히 좀 새로운 것을 발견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긴 한데. 오케이, 토끼 스킨을 얻어서 굉장히 귀여워진 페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이게 one cut에 나오느냐 two cut에 나오느냐 싸움이 좀 페니한테는 이루어질 것 같은데, 제시랑 마찬가지로 얘는 정중앙에 안 깔아도 사거리가 될 것 같은데, 문제는 그 아래쪽 하단에 저 보스 체력이 높은 녀석을 때릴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까는 것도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타겟팅이 먼저니까 선 타겟팅 가보도록 하죠. 삼, 이, 일. <laughs> 어우, one cut! 만렙 구 레벨 스펙 만렙의 기준으로 천육백팔십이 뜨기 때문에 원콤이 지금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거 아, 니타가 일단 이겼고요. 타라가 오십사 초, 참고로 정확하게 터진 타임 맞춰서 오십일 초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다음 타자는 바로 힐러 팸입니다. What the class! 테드의 번외편 니타 곰돌이를 정중앙에 소환하면 과연 어떤 변화가 이루어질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아까는 참고로 사십삼 초 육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 이 초 정도가 앞당긴 사십일 점 오 초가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타라의 궁극기가 모아서 데미지를 주는데 타라의 소환수도 번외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까 곰돌이를 소환, 소환을 한 정중앙에 위치를 해놨고요. 속 시원한 그림 한번 나오겠네요. 삼, 이, 일. 아, 지렸고.
마무리. 이렇게 해서 이십오 초 사로 정중앙으로 소환을 하면 타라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한다는 것까지 같이 현재 알아봤습니다. 클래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롤스타즈 메인 캐릭터들의 컨트롤만 의해서 게임을 좀 즐겨봤는데, 사실상 저희가 인게임에서 소환수들끼리 싸우는 장면을 거의 못 봤어요. 근데 그 대결하는 장면도 제가 좀 연출을 해서 팀원들을 좀 구해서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연히 기본 기본 thank you thank you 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죠. 피스.